아, 위대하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많이 잡으셨어요? 예, 많이 뭐 잡았어요, 사장님? KBS예요. 예, 예. 뭐, 우럭, 어디?
우럭이요.
여기 삼길초 우럭 축제잖아요, 우럭. 거기 우럭, 거기보다 여기 신토불이지. 그거는 양식이잖아요.
아니요.
맞아, 맞아. 화이팅! 예, 소주 먹고 춤춰요. 우리 즐겨요. 사랑합니다. 예, 가만사성. 야, 야, 여기는 신토불이야. 예. 여기 우럭이 잘 잡혀요, 여러분들. 예, 예, 예. 자, 우럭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KBS였습니다. <laughs> 예, 강진합니다. 아, 자, 우리 또 젊은 선생님이 여기 또 많이 잡겠는데요. 야, 우럭이 많이 잡혀요? 여기요? 아, 여기가, 아, 삼길포가 우럭 축제니까 여기가 우럭이 잘 잡히겠다. 여러분, 우럭 많이 잡으세요. 예. 배 타고 여기 가서 우럭을 잡는 체험을 하는 데가 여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유, 낚시. 우리 선생님들. 아, 여기서 잡아서 자연산을 또 해 먹고, 예, 즐기는 데구나, 여기가. 예. 어휴, 소라도 많이 잡았네. 좋다. 아주 뿅 가겠는데, 그래서. 분위기 좋고, 좋고. 좋다. 준비는 됐냐, 됐냐. 느낌이 오냐, 오냐. 음에 좋은 거, 음에 난리 나버렸네. 음에 으짜스까라. 음에 미쳐본 거야. 에, 딱 참말로 그냥. 에, 딱 따라서 싸게 싸게 오란 게. 에. <laughs> 음에, 아, 딱 참말로. 예. 반갑습니다. 자, 이 강진아는 연예인이라 사투리 잘해요. 다 할 줄 알아요. 좀 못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 예? 제주도 말도 잘하고, 와. 물이 저기 빠졌다가 또 그렇게 하거든요, 이게 지금. 근데 들어왔습니다, 물이 지금. 자, 잡겠습니다. 우럭. 야, 야, 광어도 잡고. 야, 보세요, 바닷물. 예, 똥차네, 아주 그냥. 아유, 예. 예, 아유, 서해바다 오늘 물이 깨끗한데요. 완전히 그냥 기똥차네, 그냥. 아따, 야, 홀라게 좋구만요. 저기, 잡힌 것 같다. 자, 잡힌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닌가요? 아, 잡혀야 되는데. 이야. 잡혔습니다. 드디어. 여보세요. 여러분. 이게 뭐, 우럭인가요? 우럭. 드디어 잡았네, 여러분. 여러분, 박수, 함성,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예. 거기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예, 유튜브. 제가 KBS니까. 자, 가까이 보겠습니다. 야, 우럭 한 마리. 맛있게. 얼굴은 안 나오게. 예. 자, 아우, 저 회 떠먹고 또 소주 10병.
좋다. 어디, 어디, 여기, 저. 여기, 여기. 자. 많이 잡았어요? 어디 보자. 어머, 야, 큰 거. 자연산이네.
응, 자연산.
그 회 떠 쓰시라고?
그렇죠.
그래요. 소주 먹고, 매운탕 끓여 먹고. 즐겁게 노세요. 예, 맛있게. 여기 있네. 예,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화이팅! 만세! 아, 야. 야, 우리 인생이 다 이렇게, 인생 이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취미생활이 다 틀립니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예, 외암마을 해수욕장에서 강진아 리포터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럭 많이 드시고 건강한 여름 나십시오. 차리엇 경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Thank you very much.